제작의 주차별 한정 제작, 지룡의 수정상자 45개 제작 45개 만들었고, 일단 35개로 3까지만 만들어 볼게요. 무섭다. 4까지 만들기. 저는 무조건 다중강화로 합니다. 제 손을 믿을 수가 없어요. 35개 중에 10개만 떠라. 10개 오반가? 3은 부담 없이 볼게요. 오, 2 많이 떴다. 오, 많이 떴는데? 5개면? 5개면 잘 뜬 것 같네요. 나머지 10개도 3까지 다중강화 가볼게요. 아니다. 다 한 번에 4 갈게요. 15개 4까지 한번 가볼게요. 하나는 뜨겠지? 4 아니면 어차피 의미도 없어. 눌렀다! 오, 제발. 오! 와, 겨우 하나 떴네. 겨우 하나 떴어. 진짜 무과금 날 뻔했어요. 저 마지막에 <laughs> 한 번에 날아가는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스펙업 가볼게요. 축4 지룡의 수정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와, 이렇게 수정 졸업을 하네요.